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Windows에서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이제 저기 뭐야 nas에 있는 거 하드디스크를 어 저기 Y 드라이브로 잡았거든요. 잡아가지고 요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파일들을 해서요. 자, 다른 쪽으로 옮깁시다. 요거를 옮겨서 자, 어디로 옮길까요? 어, 옮길 데가 없나? <laughs> 저기 밑에 있구나. 자, 이쪽으로 옮기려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 파일이 컴퓨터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보안 설정에 있어서 하나의 폰 나오는데요. 이게 계속 나오거든요. 어, 이게 좀 상당히 좀 불편하죠. 자, 요걸 메시지 없애는 방법인데 찾아보니까 외국 사이트에 있더라고요. 자, 외국 사이트에 있는데요. 자, 찾아보시게 되면 인터넷 황당하게 다 설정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시죠. 인터넷 익스플로러, 인터넷 뱅킹 할 때나 아니면은 저 크롬 브라우저 설치할 때 쓰는 브라우저죠. <laughs> 거의 뭐 이거 뭐 쓰, 그 요즘 사용력이 없어지는데, 자, 인터넷 옵션 들어가셔가지고요. 어, 보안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Local intranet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또 사이트라는 게 있고요. 이거 버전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local intranet이 뜨는데 여기에서 자, 고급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런 식으로 뜨는데 여기에다가 어, 사이트, 저기 사이트랜다. 그 내부 아이피 주소 넣어주시면 되겠죠. 백구십이 점 백육십팔 점 공 점, 그러니까 그 아이피, 저 아이피 주소는 아셔야겠죠. 사 번 하셔가지고 이렇게 추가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이제 된 것 같고요. 여기서 닫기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해 주시고, 자, 익스플로러도 닫았습니다. 닫은 상태에서 자, 요거 이제 다시 한번 파일 복사를 해보죠. 파일 복사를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가셔서 이쪽으로 넣어주시게 되면 위! 자, 메시지 없이 싹 해서 싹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건데, 어, 검색을 <laughs> 해보니까, 어, 찾기가 상당히 어려웠나 보더라고요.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뭐 이 년 만에 해결하셨다는 분도 있긴 하긴 하는데, 어, 사이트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어, nas나 무슨 뭐 네트워크 드라이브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다가 저거 메시지 자꾸 나오시는 게 불편하신 분들 잘 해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